어, 안녕, 니키 미나즈. 형광 분홍색 머리가 정말 잘 어울려요. 우리를 정말 감쪽같이 속였군요, 에이미. 마야, 옆에 에이미 좀 보세요. 뭔가 좀 다른 거 알아챘어요? 오, 에이미. 분홍색 머리 하고 싶은 건 알겠는데 이걸 온종일 머리에 이고 다닐 순 없잖아. 걱정 마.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파티할 때 쓰려고 주름 종이 같은 장식들 모아둔 상자 있지? 이런 것들처럼 분홍 종이들이 필요해. 자, 여기 주름 종이 가져왔어. 그런데 이걸로 머리를 분홍색으로 물들인다고요? 어떡해요? 큰 그릇에 따뜻한 물을 부으세요. 그리고 음, 칼싸움 좀 하다가 여보세요? 우리 지금 그거 필요하거든요. 종이를 잘게 잘라서 물이 담긴 그릇에 넣으세요. 보이죠? 물감이 나오기 시작해요. 자, 이제 머리를 염색할 시간이네요. 머리를 한 가닥씩 잡고 천천히 물속에 담그세요. 보세요. 됐어요. 이제 색이 마음에 들면 머리 전체를 염색해서 멋진 스타일을 연출해보세요. 세상에, 에이미 진짜 예뻐요. 이렇게 혼자 집에서도 멋지게 할 수 있는데 굳이 미용실에 가서 돈 쓸 필요 없겠죠? 걱정 마, 마야. 다음은 네 차례니까. 음, 파란색 아니면 초록색으로 할까? 에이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어젯밤 데이트 얘기한 것 같은데. 아, 저기 온다. 오케이, 이제 다 얘기해봐, 헬리. 오, 에이미가 좀 추워 보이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자켓을 입고 오는 건데 하고 있죠? 내가 스카프 빌려줄게. 자, 여기. 고마워. 어우, 좀 낫네. 저기 에이미. 왜? 나쁜 뜻은 없는데 너 좀 미친 사람처럼 보여. 그래? 그럼 그냥 추운 채로 있을게. 자켓이 없어서 추울 땐 이런 스카프나 숄을 이용하세요. 우선 허리에 두릅니다. 끝이 맞닿은 곳을 붙잡고 움직이지 않게 묶어주세요. 머리 고무줄을 이용해도 좋겠죠. 이제 밑부분의 끝을 잡고 매듭을 지으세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앞서 만든 매듭의 아래로 오게 내려주세요. 그 다음 전체를 뒤로 돌립니다. 이제 양쪽에 구멍이 생겼으니까 그곳에 팔을 각각 넣으면 됩니다. 이것 좀 보세요. 방금 아주 멋진 옷을 만들었네요. 음, 내 자켓이 갑자기 촌스러워 보여.
머리가 길면 참 좋아요. 얼굴을 다 가리지만 않는다면 말이죠. 으, 머리 때문에 볼 수가 없잖아. 뒤로 넘겨지지도 않네. 자, 어깨 뒤에서 가만히 좀 있어. 알았지? 뭐야? 으, 됐어. 다 올려버려야지. 이 집게핀이면 될 거야. 으악, 옆머리라도 묶어야겠다. 머리핀아, 나 좀 도와줘. 왜 이러는 거야, 진짜? 됐어. 다른 방법을 찾아야지. 종이도 찍는데 머리카락은 못 찍겠어? 못 찍네. 어허! 연필이면 되겠어. 누가 이렇게 하는 것 같던데. 연필로 머리를 감아서 계속 돌리다가 연필 끝을 아래로 꽂아주세요. 됐다! 아, 다행이야. 떨어지진 않겠지? 좋았어.
좋아, 장본 것들을 딱 삼십 분 안에 얼른 집 안으로 옮겨놓고 일하러 가야지. 얼마나 샀는지 어디 좀 볼까? 아, 혼자 들고 가기 좀 버겁긴 하겠는데. 이런. 올리비아가 이걸 한 번에 다 할 수 있을까요? 네, 저도 못한다에 한 표 던집니다. 그래, 길은 한 가지뿐이야. 그럼 몸 좀 풀어볼까? 팔굽혀펴기 시작. 하나, 둘, 셋. 좋았어. 준비 완료. 이런, 올리비아, 도대체 아침에 쇼핑을 얼마나 한 거예요? 올리비아의 팔과 지갑이 불쌍해요. 다행히도 내일 월급날이네요. 좋았어요. 마지막 거 해냈어요. 어, 트렁크 문은 누가 닫아요? 손이 없어요. 아, 됐다. 잘했어요. 벌써 지치면 안 돼요. 현관문까지 가야 해요. 할 수 있어요, 올리비아. 힘을 내요. 좋아, 거의 다 왔어. 몇 발자국 안 남았어. 까짓거 이건 집까지 발로 차버리지 뭐. 나왔어요. 아무도 없어요. 이런, 문을 지나갈 수가 없어. 후, 내가 정말 해냈어. 좋아. 이제 이건 누가 다 정리하지? 그동안 매일 체육관 가서 운동한 보람이 있네요. 올리비아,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 정말 좋아 보여요. 옷도 잘 어울리고 멋진 하루를 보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다시 생각해보니 걸음이라는 건 한 번만 꼬이면 전체 페이스를 망칠 수 있다는 문제가 있죠. 그리고 넘어집니다. 잡을 수 있는 건 다 잡아봐요. 금방 넘어질 것 같아요. 아우, 못 보겠어요. 후, 아슬아슬했어요.
아, 또 다른 날, 또 다른 지루한 강의네요. 그런 건 눈 감고도 풀 수 있다고요. 이 곱하기 이는 사. 흠. 오, 어떻게 저걸 다 놓쳤죠? 저 내용 다 들었어? 저 오른쪽 식은 답이 뭐야? 어, 머리 아파. 믿거나 말거나 문자를 보내는 데는 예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가지고 전체 이야기를 설명하는데 시간을 들이는 것도 재주예요. 하지만 가장 좋을 때는 여러분의 멋진 문자에 대한 친구의 답장을 기다리는 순간이죠. 아, 제발 좀. 읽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야? 참나 헬리, 바로 옆에 폰 두고 있는 거 다 안다고. 크리스마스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야? 오, 왔다. 뭐야? 그렇게 오랜 시간을 들여서 보낸 말이 이게 전부라고? 됐어. 이렇게 게으른 응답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지금 집으로 가서 이건 괜찮지 않다고 말해줘야겠어. 와, 택시 안에서 비키는 정말로 열받은 것 같네요. 폭발할 거라고요. 다 왔다. 문자 답장만 느리게 하나 했더니 문 열어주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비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냐고? 이게 무슨 일이다. 너한테 이 얘기 보내느라고 얼마나 오래 걸렸는 줄 알아? 아, 이모티콘도 같이 보냈어야 했는데. 공원에서의 산책만큼 좋은 건 없지요. 어, 신발에 돌이라도 들어갔나? 어떻게 된 거야? 우와, 신발에 돌이 한두 개 들어간 게 아니네요. 신발 속에 언덕이라도 쌓아놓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정말 이상하네. 대체 얼마나 큰 신발을 신은 거예요, 비키? 음, 이제 그래야겠어. 다음번부터는 인도로만 다녀야겠네요.
학교나 직장에서 여러분이 친구를 만나서 인사를 하려고 하는 게 약간은 힘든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눈치채 보셨나요? 아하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다음번에 출근할 땐 경고 표지판을 하나 걸어야 할 것 같네요. 인사할 때 귀걸이나 안경은 안 됩니다. 으, 정말 뻘쭘했어요. 네, 악수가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으. 좋았어요, 여성분들. 여러분의 머리카락이 어떤 유형이든지 외출을 준비하는 것이 아주 섬세한 과학이 될 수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헤어, 화장, 패션 사이에서 가장 아름답고 똑똑한 자신이 되는 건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우와, 올리비아, 오늘 머리 만지느라 시간 좀 들였겠는걸? 하지만 약간의 습기를 맞게 되면 일 초 후 여러분의 머리카락은 제멋대로 움직이게 되죠. 네, 꽤나 속상해요.
납작해져라. 와, 에밀리, 오늘 정말 예뻐 보이는데? 오늘 무슨 데이트라도 있나 봐? 와, 저 부드러운 머리카락 좀 봐. 나도 저렇게 머리를 빗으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 음, 한번 보자. 앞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 음, 약간 엉켰지만 잘 되어가는 것 같아. 음, 북실북실해졌네. 올리비아, 원래 이렇게 하려고 했던 게 맞아요? 모든 곱슬머리 여성들은 머리를 빗게 되면 머리가 더 폭탄 맞은 것처럼 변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처럼 보이려고 했던 건 아닌데 지금은 너무 늦은 것 같네. 음, 어쩔 수 없지.